무주군 비선실세 의혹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무주군 인사와 채용에 개입했다는 의혹에 이어 개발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다는 의혹도 나오고 있습니다. 무주 일대 하천 개발 정보를 사전에 알고 이를 치밀하게 준비했다는 게 주변의 증언인데 당사자는 부인하고 있습니다. 조수영 기자입니다.
산림훼손 등 불법 행위가 드러난 무주의 한 광산입니다. 무주군 인사에 개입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박모 씨가 이천십칠 년 한때 가족 앞으로 소유했습니다. 박 씨의 동업자는 박 씨가 자신 명의로 돼 있어야 허가가 쉽다며 접근해왔다고 말합니다.
자기들이 이제 토석 채취를 이제 내려고 이제 그랬어요. 그래갖고 자기 에, 군에서 자기 가족 앞으로 대해갖고 있으면은 용이하고 편리하니까 그렇게 할란다.
광산은 희토류와 규석 같은 광물을 채취한 게 주목적. 하지만 박 씨는 광물보다는 부산물인 토석에 관심이 더 컸습니다.
돈을 좀 가져가면 안 되고 이제 산, 이제 사줘, 사줬고 그랬으니까 진안 용상댐 있는 쪽으로 어, 그게 들어갈 돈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당시는 하천 공사 계획이 잡히지도 않았지만 박 씨는 하천용 토석을 미리 준비했다는 것. 토석을 캐내기 위해 광산에서 무리한 발파까지 있었던 것도 이 즈음이었다는 게 동업자의 증언입니다. 다른 주변인들 역시 박 씨가 무주 구량천 개량 사업에 대해 구체적으로 여러 차례 말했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 차로 이동을 하는데 하천에 대한 설명을 쭉 하더라고요. 구량천 하천에 돌이, 이 돌이 들어간다. 근데 오백억은 충분한 마진이 된다.
박 씨와 박 씨 가족들이 주주로 참여한 석재 판매 회사도 설립됩니다.
광물이라는 거는 그, 그거를 지들이 돌 납품하려고 돈이 된다 싶으니까 그냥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옆에 많이 다니지고 내가 막 진안도 가고 하다 보니까 많이 아는 거죠. 내가 듣고.
무주의 구량천 정비 사업이 시작된 것은 그로부터 수개월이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 당시로선 공무원들조차 사업의 확정 여부와 그 시점을 예상치 못했습니다.
신규 사업 될지 안 될지 몰랐는데 그게 일월 말엔가에서 국토부에서 이제 넷이 내려오면서 아니 시멘트는 잘 안 써요. 전석이나 이런 걸 갖다 쓰죠. 전석, 알파석이나.
박 씨가 돌이 필요한 하천 정비 계획을 미리 알았던 게 아닌지 의문이 커지는 상황. 하지만 박 씨는 개발업자들에게 이용만 당했을 뿐이라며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광산에 어떤 문제 좀 애로사항이 있으면 나를 통해서 하면 해결되지 않겠냐 아마 이런 쪽으로 나를 끌어들였던 것 같다는 생각을 제가 가져요.
체계적인 방향으로.
무주군청의 채용과 인사에 개입했다는 의혹도 나오고 있지만 황정수 전 무주군수는 임기 초 박 씨를 한두 번 만났을 뿐 특혜를 준 적도 인사 비리도 없었다며 경찰 수사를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MBC 뉴스 조수영입니다.